안녕하세요, KOMIR 시청자 여러분. 저는 KOMIR의 에너지 드링크 영차차 영차차 이혜진입니다. 자, 오늘 어디를 왔냐면 아주 특별한 곳에 와 있는데요. 어디냐고요? 바로 아, 태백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방방곡곡 태백의 정말 이 숨은 꿀 관광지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어디를 시작할 거냐면, 혹시 여러분 V트레인이라고 아시나요? 백두대간을 가로지르면서 이 한국의 스위스 같은 멋있는 풍경을 지나서 보석 같은 도시에 도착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V트레인으로 일단 달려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럼 출발해 볼게요. Let's get it! 제가 봉천역을 향해서 이제 가보고 있는데요. 가는 길이 되게 예뻐요. 여기는 산타 마을인 것 같거든요. 귀여운 산타들이 어디서나 항상 반겨줍니다. 열차 내부는 이렇게 좌측, 우측, 창밖에 창이 되게 넓어서 경치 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이 길로 석탄이나 물자를 실어 날랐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물하는 낭만 열차가 되었네요. 지역의 오래된 자원을 이렇게 관광 상품으로 활용하는 아이디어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이렇게 열차가 잠깐 정차해서 역들을 조금 살펴볼 수 있는 시간도 조금 조금 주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내리시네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등장, 드디어 등장. V트레인에서 내린 이곳은 어디? 철암역입니다.
철암역 옆에는 바로 석탄 탄광이 보이고요. 이곳은 지금도 실제로 석탄을 캐는 탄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 탄광 앞에는 과거 번성했던 탄광 마을의 모습을 고스란히 간직한 채 역사촌으로 꾸며진 곳이 있는데요. 바로 철암탄광 역사촌입니다. 지금부터 그 시절의 생생한 삶의 흔적을 따라 이곳 철암탄광 역사촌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철암역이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자꾸 관광객분들이 건물 사이로 어디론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는지 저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들어가셔서 저도 들어가는 거예요? 대박, 대박.
지금 어떤 영상이 나오냐면 옛날에 탄광에서 작업했을 때 영상이 나와요. 와, 이렇게 과거와 현재를 교차하면서 만감이 되는데 굉장히 뜻이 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 우리 철암에 오면 뭐 해야 되겠어요? 만들기 체험의 꽃이죠. 지금 바로 체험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이렇게 비벼보세요.
계속 비비면 되는 거예요? 어, 되게 신기한데. 알맹이가 되는 게 너무 신기한데요? 우와, 우와, 우와. 김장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에이, 과장님, 부장님, 이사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저한테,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제 분노를 한껏 담아서.
자, 이제 가세요.
어떤가요, 여러분? 옛날에 그 추억의 연탄 맞나요? 얘는 진짜 불 넣어도 돼요?
그럼요.
아! <laughs>
캠핑장 가서 고기도 구울 수 있습니다.
어, 진짜요? 어, 이렇게 숯을 만들어 간다니요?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연탄 만들기 꼭 하세요. 자, 이번에 우리가 온 곳은요, 바로 구문서! 와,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아니, 어떻게 대한민국에 이런 곳이 숨어 있을 수가 있죠? 자연으로 빚어진 웅장한 바위 좀 보세요. 탄광 지역이었던 곳에 이렇게 멋진 자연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아요? 자, KOMIR와 같은 기관들이 폐광 후에도 주변 환경을 잘 관리하고 잘 보존하려는 이 노력을 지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도 멋있는 곳, 여러분들도 꼭 구문소로 놀러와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바로 통리탄탄 테마파크! 입구에 올라오면서부터 태양의 후예 촬영 장소라고 엄청 적혀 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오시면 저기 보이세요? 저희 저 이거 드라마에서 봤어요. 저 이 자동차, 그 다음에 헬기도 있고.
와, 벌써 저런 건물까지 보고 저는 전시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데요. 기억을 품은 길, 도대체 어떤 길이길래 저는 정말 너무나도 궁금해서 빨리 들어가 보고 싶어요. 어, 진짜 신기해요. 여기서부터 냉기가 오는데, 오! 여기도 폐광이었나요? 출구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그냥 가야 되는 길이 있어요. 이렇게 쭉쭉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은 풍경 한번 보실래요? 와, 이거 뭐. 긴 산책로를 한 번 더 걷고 나시면 빛을 찾는 길이라는 한 번 더 입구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로 다시 들어가면 두 번째의 체험 공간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너무 벌써 입구부터 예쁘잖아요. 이번에는 환희라는 공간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자, 환희는 어떤 곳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게 환희? 허! 말도 안 돼요. 진짜 환희를 그대로 형상화했는데요. 와! 너무 아름답고 눈부시지 않느나요? 와, 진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즐기고 나시면 이제 태백에 대한 관심도 그리고 궁금도가 더 올라가실 것 같아요. 여러분, 실제로 태백은 어, 석탄 사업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되었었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석탄 사업이 아무래도 점점 쇠퇴하면서 버려지는 폐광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통리탄탄 테마파크도 그 버려진 폐광 지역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버려지는 곳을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멋지게 바꿀 수 있을까 했는데 지금 보셨잖아요. 완전 멋지게 바뀌었죠. 그렇게 해서 통리탄탄 테마파크 놀러와 보시면 아, 폐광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한번 둘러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 통리탄탄 테마파크가 생각보다 소요 시간이 한 삼, 사십 분은 넘거든요. 너무 배가 아, 고파요. 저희 밥 좀 먹으러 가볼게요. 자, 그럼 태백에서 유명한 맛있는 식사 한번 해보러 가겠습니다. 넘어가시죠. 너무나도 배고팠는데 저는 물 닭갈비를 태어나서 처음 먹으러 가거든요. 원래 강원도 하면은 저는 닭갈비, 강원도 막국수 많이 먹어봤는데 물 닭갈비는 도대체 어떻게... 아, 여기 있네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권이랑 먹이도 다 살 수 있는데요. 이제 귀여운 산양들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아가들은 진짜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완전 힐링 중이에요. 어? 제 머리 먹히고 있는데요. 그만 먹을래? 이거 잔디 아니야. 와, 꿀떡꿀떡 잘 먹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제 안 먹어? 이제 배불러? 와, 진짜 아가들 너무 귀엽지 않아요? 힐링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요. 자, 여러분, 먹이주기 체험 진짜 재밌으니까 동물을 사랑하시는 분들 꼭 한번 와보시면 짱짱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태백 여행 어떠셨나요? 백두대곡을 가로지르는 협곡의 낭만 열차부터 시간이 멈춘 듯한 골목길 체험까지, 그리고 이렇게 특별한 맛집과 더불어서 정말 귀여운 산양 체험까지 해봤는데요. 태백이 이렇게 활기차고 매력적인 산소 도시 힐링 여행지로 거듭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많은 지역 주민들과 지자체의 노력과 더불어서 KOMIR와 같은 기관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오늘 여행을 통해서 함께 느낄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뵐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태백, 태백, 힐링 아 도시, 힐링 도시.